시민들에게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제공하는 찾아가는 문화힐링, 거리로 나온 예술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의정부시는 사월 이십오일을 시작으로 시월 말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행복로에서 찾아가는 문화힐링, 거리로 나온 예술 공연을 열게 됩니다. 의정부시에서 선정한 총 스무 개 예술 참가팀의 다양한 공연이 펼쳐질 예정인데요. 첫날은 통기타 연주와 팝페라 공연, 그리고 퓨전 엠씨의 비보이 공연으로 행복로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또 이제 올해로 삼 회째 맞이하는 이런 공연을 해왔기 때문에 많은 시민분들이 오셔서 같이 저희의 역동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공연을 보시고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초청팀의 축하 공연도 펼쳐졌는데요. 여성 락킹팀의 비보이 공연 역시 시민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가장 폭발적인 호응을 얻었던 퓨전 엠씨팀과 초청팀의 합동 공연은 매주 진행됩니다.
앞으로도 이십 주간 계속하면 볼 게 꽤 많을 것 같아요. <laughs>